자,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2월 19일 일요일 저녁, 즐거운 주말 저녁에 히어로즈 방송, 이즈렌의 히어로즈 방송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오늘 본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보여드릴 세트 아티팩트는 뭐냐면은 보시면 이렇게 타이탄의 번개라고 하는 아티팩트예요. 요 타이탄의 번개 같은 경우는 재료가 뭐냐면은 해체를 해보면은 요렇게 타이탄의 검, 공격력 12에 공격력 12를 올려주고 방어력을 3을 낮춰주는 요런 아티팩트고요. 그 다음에 천둥의 투구, 지력을 10을 올려주고 마력을 2를 깎아버리는 그런 아티팩트고요. 그 다음에 타이탄의 갑옷, 마력을 10을 올려주고 지력을 2를 낮춰주는 그런 아티팩트. 그리고 파수병 방패, 방 12, 그리고 공은 마이너스 3, 요렇게 각 부분 부분마다 굉장히 좋은 아티팩트예요. 특히나 이 타이탄의 검 같은 경우는 정말 좋거든요. 타이탄의 검이랑 그 다음에 요 타이탄의 갑옷, 요 두 개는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. 이 스탯을 궁극으로 좀 극도로 높여주는데 굉장히 좋은 아티팩트이기 때문에 요렇게 스탯 하나가 10 이상 넘어가는 게 거의 없거든요. 근데 그런 아티팩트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세트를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. 자, 요거를 이제 다 합쳐주면은 타이탄의 번개를 만들 수 있다고 뜨는데, 요 타이탄의 번개를 만들면은 보시면 옵션이 이 아이템은 영웅이 주문 점수를 소비하지 않고 600의 데미지를 입히는 라이트닝 볼트를 쓸 수 있게 해줍니다. 마법책 인벤토리의 목록에 영구히 포함시켜줍니다. 라고 하는데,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마력이 1이어도, 물론 뭐 아티팩트를 끼니까 마력이 1인 일은 없겠지만 마력이 1이어도 데미지가 600이 뜨거든요. 근데 단점은 뭐냐면은 마력이 99여도 데미지가 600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초반용 좋은 아티팩트거든요. 초반 세트 아티팩트인데, 근데 문제는 이 아티팩트들의 각각의 재료들이 이게 되게 고급 아티팩트라서 초반에 웬만하면 진짜 절대 이걸 다 모을 수가 없어요. 진짜 운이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면은 초반에 이 4개를 모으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요 아티팩트는 약간 좀 뭐 계륵 같은, 그런 느낌의 아티팩트라서 웬만하면은 쓸 일이 없거든요. 이게 이렇게 거기다가 마나를 소모를 안 하고 그냥 600짜리를 무한정 빵빵 날리는 그런 아티팩트긴 한데, 이런 거를 다 모을 정도가 되면은 마력도 많이 올라가서 번개라던가 네파 뭐 이런 걸 쓰면은 이런 걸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진짜 쓸모없는 아티팩트거든요. 그러니까 각각 해체해서는 쓰는데 이렇게 다 합쳐서 세트로는 잘 안 쓰는 그런 아티팩트이긴 한데, 오늘 한번 요걸 써가지고 전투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금지의 영혼, 요게 또 사기에 대한 이득을 못 보게 만드는 그런 아티팩트인데, 이거는 적도 나도 마찬가지로 사기를 둘 다 못 보는 아티팩트인데, 근데 이걸 끼는 이유는 뭐냐면은 혹시라도 적군이 사기 증가 떠가지고 내가 계산을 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죽을까봐 이렇게 금지의 영혼을 하나 껴주고, 요 상태에서 타이탄의 번개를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
우선 이런 식으로 dragonfly 한 마리, 그리고 Ancient Behemoth, 전설의 베히모스 이렇게 20마리. 얘는 4tier고 얘는 7레벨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절대로 잡을 수가 없는, 절대 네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적이지만 여기다 둔화를 한번 걸어주고, 솔직히 이 드풀 같은 경우는 대기만 잘 쓰면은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대기를 안, 그 뭐야, 둔화를 안 써도 할만한데 안전빵으로 둔화를 걸어주고, 그 다음부터 타이탄의 번개를 계속해서 이게 또 마나 빵 드니까 계속 그냥 이 에베한테 꽂아버리는 거죠. 요렇게 에베한테 계속 그냥 요렇게 데미지가 600이기 때문에 한 번 쏠 때마다 두 마리씩 다 녹아버리죠. 아이템 세트로 결합하면 올라가던 스탯은 그대로 유지하나요? 네, 유지합니다. 각각의 그 재료마다 적용되는 그 옵션들과 스탯 효과는 다 그대로 갑니다. 이렇게 번개를 계속 꽂아주면 두 마리씩 팍팍 죽죠? 요런 식으로 번개, 그리고 방어, 여기서도 타이탄의 번개, 여기서 아까 클릭 미스를 했는데 이렇게 넘어가고, 여기서 또 타이탄의 번개, 요렇게 날려주면은 아주 손쉽게 이길 수는 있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솔직히 이 아티팩트가 굉장히 계륵 같은 아티팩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시간이었으면은, 이걸 다 모을 시간이었으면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을 다 모았을 그럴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좀 솔직히 애매합니다. 거의 안 쓰이는 아티팩트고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또 에베라던가, 이 에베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동거리가 낮으니까 좀 쉽잖아요. 에베 같은 애들 말고 요번에 한번 요 타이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타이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, 타이탄은 취약성의 구슬이라는 아티팩트가 있으면은 타이탄한테 일단 망각 걸고 아티팩트 끼고 망각 걸고, 그 다음에 요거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좀 무서우니까 일단 가만히 있고, 여기서 이제 둔화라던가 중력장 요런 걸 걸어주는 건데, 저는 둔화를 쓸까 중력장을 걸까? 둔화를 쓰겠습니다. 그냥 둘 중에 뭐든 택하면 되는데, 이렇게 둔화를 써버리고 나가고, 여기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에베를 잡을 때랑 마찬가지로 이제부터 계속해서 번개를 계속 그냥 꽂아주는 거죠. 이렇게 각 유닛에 따라서 다르게 전술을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뭐 타이탄 같은 경우는 취약성의 구슬 플러스 망각 후 중력장 아니면은 둔화, 뭐 그런 식으로 각 유닛에 맞춰서 전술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타이탄의 번개를 꽂아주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요런 아티팩트가 있는데 별로 이 세트 아티팩트의 효과가 별로 그렇게 좋진 않고 그냥 뭐 따로 쓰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. 나나나나나나난 나나나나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계속해서 타이탄의 번개 또 꽂아버리고 또 왔다리 갔다리 하고, 그리고 다시 한번 타이탄의 번개 이렇게 꽂아버리고 또 튀고, 여기서 이제 막타죠. 두 마리 남았는데 타이탄의 번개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타이탄의 번개를 이용해서 좀 힘든 전투를 이길 수도 있긴 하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이럴 바에는 다르게 하는 게 낫다 라는 쓸모없는 아티팩트 리뷰였습니다. 어쨌든 이게 참 나누면 정말 좋은데 각각의 옵션들은 진짜 완전 좋은데, 진짜 좋은데 이걸 합치면은 이렇게 별로 옵션이 안 좋단 말이지. 어쨌든 타이탄의 번개였습니다. 타이탄의 번개 리뷰를 마칩니다. 끝.